오늘은 시애틀의 랜드마크인 스페이스 니들을 보러 가기로 했다. 우버를 부르면 편하게 가겠지만 비용도 절약할 겸 시애틀에 왔으니 대중교통도 이용해 볼 겸 시애틀의 지하철인 링크와 모노레일을 타보기로 했다. 구글맵만 이용하면 어떻게 가야 하는지 쉽게 알 수 있어서 정말 편하다. 한국에서 사용하는 네이버 지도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번 여행에서 처음 써보는 구글맵이었지만 사용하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 호텔에서 가까운 지하철역인 U 디스트릭트 역까지는 걸어서 5분 정도의 거리였다. 지하철표나 오르카 카드를 사는 모습을 찍어보려 했는데 지하철역 밖에서 웬 노숙자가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 위협을 느낀 아내가 빨리 가자고 해서 영상은 찍지 못했다. 나는 그렇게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는 못했는데 여자들이 느끼기에는 상당히 위협적이었다고 해서 그때 신속하게 대처하지 못해서 미안했다. 지하철은 서울 지하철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어색하지 않게 탈 수 있었다. 뉴욕의 지하철이 더럽고 냄새나고 위험한 것으로 유명해서 여기는 어떨까 했는데 좌석의 방향이 우리와 다른 것 빼고는 깨끗하고 큰 차이가 없었다. 웨스트레이크 역에서 내렸는데 약간 경기도의 분당선 정자역이나 그 주변 역과 비슷한 느낌이었다.
잘 모를 땐 사람들을 따라가면 된다. 사람들을 따라서 이동하니 자연스럽게 모노레일을 타는 곳으로 갈 수 있었다. 모노레일 티켓을 사기 위해 줄을 섰다. 아까 지하철 티켓을 살 때 약간 버벅거렸기 때문에 뒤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지만 하다 보니까 그럭저럭 성공했다. 가끔 신용카드를 쓸 때 이곳에서는 비번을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뜨는데 평소 한국에서는 비번을 잘 쓰지 않기 때문에 비번을 기억하느라 잠깐 진땀을 흘리기도 했다.
MSG, and contact and
지하철역에서 모노레일로 갈아타는 것은 비교적 동선도 짧고 편리하게 갈아탈 수 있었다.
응?
모노레일에 자리를 잡고 앉았는데 옆에 앉으려고 들어오는 분과 아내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 나이가 좀 있는 분이라서 말을 천천히 해주었기 때문에 비교적 알아듣기가 쉬웠다.
We are first time in America. Welcome.
그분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왔는데 친구 집을 찾아왔다고 한다. 우리는 한국에서 왔다고 했더니 먼저 김정은 얘기를 꺼내신다. 아직도 노인들한테는 BTS나 오징어 게임 같은 한국 대중문화보다는 김정은이 훨씬 더 유명한 것 같다.
So many people don't know.
No, because Nancy Pelosi One of our House representatives was just on the DMV
이분은 대학에서 간호학을 전공했고 간호사로 정년퇴직을 하셨다고 했다.
made a big stink, made a big national headline and stink about
그래서인지 실내에서도 거의 마스크를 쓴 사람이 없었는데 마스크를 쓰고 계셨다.
whatever. I understand. <laughs>
마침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한국산 마스크를 기념품으로 드렸더니 본인도 뭘 주고 싶은데 마땅한 게 없어서 가지고 있던 쇼핑백을 주려고 하길래 황급히 정중하게 거절했다.
But my friend's daughter studied in South Korea. So recently. They're in the university. I don't know what they studied.
모노레일을 내려서 헤어지기 전에 아내와 사진도 찍고 이메일 주소를 교환해서 사진을 보냈지만 아쉽게도 나중에 연락이 되지는 않았다.
To see
바로 바로 이거야.
모노레일에서 내리면 바로 눈앞에 스페이스 니들이 보인다.
사진 한 장
한국에서 여행을 준비하면서 시애틀 시티패스를 인터넷을 통해 구입하여 e-ticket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든 여행 중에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아 시티패스를 샀지만 이 패스로 입장할 수 있는 5개의 관광지 중에서 2개만 이용했으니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조금 손해를 보긴 했다.
어쨌든 너를
여유있게 시애틀 여행을 하는 일정이라면 괜찮은 선택일 수 있겠지만 빡빡한 일정이라면 굳이 시티패스를 살 필요는 없을 듯하다. 스페이스 니들 입장권은 매표소에서 시티패스를 보여주면 종이로 된 입장권으로 바꿔주는데 그 표를 받을 때 입장 시간이 정해진다. 그래서 50분 정도를 기다려야 입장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여기는 한 5분에서 10분 기다려야 되겠는데?
스페이스 니들 주변에서는 여러 가지 잡다한 가게들이 줄 서 있었는데 한국의 변두리에 있는 유원지 같은 느낌이 난다.
아, 저기거구나.
특히 과거에 서울 종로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페루인들의 연주 소리가 더욱 친근하게 느껴졌다.
페루, 찍어달라는 걸로 아는 거지.
50분이나 한 곳에서 기다릴 수 없어서 주변을 둘러보기로 했다. 길 한쪽에서 동양인 남성이 열심히 전자바이올린으로 버스킹을 하고 있는 것을 잠시 감상했다.
스페이스 니들이 있는 이곳은 시애틀 센터라는 곳으로 과거에 엑스포가 열렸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복합 문화 공간이 되어 pop culture museum, 미술관, science center, 공연장 등이 있어서 시애틀 시민들의 쉼터로 사랑받는 곳이라고 한다. 시티패스로 치울리 가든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 남들은 잘만 찾는 입구를 찾지 못해서 약간 헤매다가 스페이스 니들 입장 시간이 다가와 그냥 패스했다. 드디어 스페이스 니들 입장을 위한 본격 줄서기가 시작되었다. 줄을 서서 따라가다 보면 내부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1층에는 이렇게 기념품을 파는 곳이 나온다. 줄서기 시작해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까지 한 30분 이상 걸렸던 것 같다. 그래도 복도에는 스페이스 니들 건설에 관한 역사적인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또 아래층의 시야가 트여 있어서 그렇게 지루하게 느껴지지는 않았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경관이 펼쳐진다. 가슴이 탁 트이는 광경에 나도 모르게 환성을 지르게 된다. 이보다 훨씬 높은 잠실 롯데월드타워를 몇 번이나 가봤지만 이곳의 전망이 훨씬 멋있게 느껴지는 것은 왜일까? 롯데타워는 너무 높아서 지상의 풍경이 아주 조그마한 장난감처럼 느껴지는데 여기서는 딱 적당히 경치를 즐기기 좋은 높이여서 그런가 정말 보는 맛이 있었다. 그리고 전면이 유리로 만들어져 개방감이 뛰어난 점도 좋았다. 우리는 번갈아가며 서로의 사진을 찍어주었는데 어떤 여성이 먼저 우리의 사진을 찍어주겠다며 호의를 베풀었는데 낯선 미국 땅에서의 첫 여행이라서 이런 작은 호의에도 기분이 좋아졌다.
스페이스 니들은 워낙 시애틀의 유명한 관광 명소이다 보니 미국 및 기타 외국에서 온 다양한 관광객들로 붐볐다. 작은 바도 있었는데 대낮부터 술 마실 정도로 술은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패스했다. 계단을 통해 아래층으로 내려가면 투명한 바닥으로 되어 있어 좀 더 스릴을 느낄 수 있다. 이 전망대가 천천히 회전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다. SNS에 올리려고 하는지 K-팝 댄스를 추는 장면을 촬영하는 학생들도 있었다. 한참 동안 경치를 즐기고 나서 내려오는 엘리베이터를 탔다. 좁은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어떤 노인 한 분을 제외하면 마스크를 쓰고 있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었다. 내려오면 기념품 샵이 연결되는데 딱히 막 사고 싶은 물건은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친지들에게 줄 만한 기념품이 있는지, 나중에 기념할 만한 것이 있는지 둘러보며 스페이스 니들 구경을 마쳤다.
아니, 꿀로 간 것도 하니 스틱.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